오는 길에 보니까 들판에서 냉이를 캐는지 쑥을 캐는지 사람들이 여러 명 차를 대놔놓고 캐고 있었어요. 아, 이제 봄이 오기는 왔구나. 한 교회에서 30년 이상 시무한다는 게 장로로서 권사로서 집사로서 시무한다는 게 그렇게 쉬운 것은 아닙니다. 강산이 세 번이나 바뀌는데 오늘 은퇴하시고 오늘 또 이렇게 원로장로 초대받고 이런 모습 보니까 장로로 봐서는 우리보다 대선배십니다. 대선배시고 오늘 이명수 장로님도 오셨습니다만 제가 장로 임직 받을 때 이명수 장로님이 저에게 배지를 달아줬거든요. 대선배신데 경남 노회장도 내보다 한참 앞에 이렇게 선배로서 하셨습니다. 그것이 중요한 것이 아니고 한 교회에서 30년 동안 눈물과 기도로서 섬겨오셨다는 그것을 생각하면 정말 우리가 가슴을 열고 박수를 쳐줘야 되고 그분들의 하신 업적에 대해서는 높이 평가를 해야 되는 것이 마땅하다고 생각합니다. 얼마나 오는 길이 힘들고 고달팠겠습니까? 우리 오늘 은퇴하시고 또 원로장 추대하시는 우리 임직 장로님, 권사님 정말 축하를 드립니다. 박수를 한번 보내줍시다. 오늘 새로 임직 받으시는 분 앞에 우리 목사님께서 좋은 말씀을 해주셨습니다. 교회에 임직 받는다는 그 직분이라는 것은 그렇게 호락호락한 것은 절대 아닙니다. 성경의 인물들 중에 인물 잘난 사람, 똑똑한 사람 기록된 것이 한 사람도 없습니다. 오직 기록된 사람은 믿음이 좋은 사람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모든 것은 믿음으로서 할 수가 있죠, 그죠? 이 인류의 역사의 그 열쇠 역사를 보게 되면 한 4,000년 전에 열쇠를 만들었다고 합니다. 이 열쇠를 보니까 우리 제가 어릴 때 기억이 나는 것은 아버지, 형님 이분들이 결혼식을 할 때 보게 되면은 장롱을 가져온데 보면 열쇠 뭉치가 아주 주먹보다 큰 열쇠 뭉치를 달아놔놓고 그 있더라고요. 요즘 열쇠가 얼마나 발달이 됐는지 얼굴만 탁 대고 손만 탁 대면 문이 착 열리는 그런 시대가 됐습니다.
이 천국에 들어가는 열쇠는 믿음 없이는, 믿음의 열쇠가 없이는 절대 열 수가 없죠. 우리 장로님, 권사님, 집사님, 첫 번째로 믿음을, 중요한 믿음을 하나님 주시는 믿음. 달빛은 절대 얼음을 녹일 수가 없어요. 태양만이 오직 봄이 되면은 얼음을 녹일 수가 있듯이 믿음 없이는 절대로 천국의 문을 열 수가 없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 직분을 받는 자는 반드시 기도가 있어요. 기도가 믿음의, 기도가 천국 문을 열쇠고 하늘 문을 여는 열쇠가 바로 기도인 것입니다. 기도 없이는 절대로 교회를 부흥시킬 수가 없고 내 목숨을 내놓을 수가 없습니다. 직분자는 교회가 힘들 때 집이고 목숨이고 내놔라 하면 다 내놔야 됩니다. 왜? 내 것이 아니고 하나님 것이다. 이 기도가 없으면 아무것도 할 수가 없습니다. 두 번째로, 세 번째로 이야기하고 싶은 것은 섬김입니다. 섬김. 아까 좀 전에 권사님이 임직 폐받으시러 이렇게 올라오신 거 보니까 얼마나 교회를 위해서 혼신의 노력을 다하고 섬겼던지 올라오는데도 겨우 올라오신, 그만큼 교회를 이렇게 성장시킨데 온 몸을 다 털어서 바쳤다는 거죠. 그런 정신이 없으면은 하나님의 일은 할 수가 없습니다. 직분은 하나님의 하사품이라고 목사님 말씀하셨는데, 직분은요 하나님이 주신 것인데 교회가 힘들고 교회가 어려울 때, 성도들이 힘들고 성도들이 어려울 때 찾아가서 섬기라고 직분을 주신 것입니다. 교회를 세우고 직분을 준 게 하나님께서 왜 그렇게 하십니까? 궁극적인 목적은 선교입니다. 선교하기가 얼마나 지금 힘이 많이 들죠, 그죠? 선교, 선교. 우리가 직분을 받고 우리가 교회에 불러주시고 이 모든 것들은 하나님께 선교 목적으로 사용하기 위해서 써주신다, 불러주신다. 이것을 잊어버리면은 하나님의 직분을 받을 수가 없는 것이죠. 이것을 꼭 명심하고 죽을 때까지 이것을 붙들고 살게 되면은 이런 교회는 정말 이 주위에서뿐만 아니라 하나님이 제일 기뻐하시는 교회로 크게 부흥시키고 성장시키실 줄로 믿습니다.
우리 훌륭하신 선배님들도 많고 걸출한 125년의 역사 위에는 찬란한 꽃이 얼마나 많이 피었겠습니까? 그래서 훌륭한 인물도 많으니까 후배 장로님들, 후배 권사님들, 후배 집사님들 아무리 세상이 힘들고 어려워도 기도하고 섬기고 선교하면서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가는 아름다운 직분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축하드립니다. 새로운 직 받으면 정말 축하드립니다. 박수 한번 치고. 정말 축하드립니다.